5월 둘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아유치부 전도축제 5 해피데이가 오늘 오전 10시 30분 드림홀에서 진행됩니다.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키즈 코믹쇼, 인형극, 에어바운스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선물을 증정하며 간식도 제공합니다. 유아유치부의 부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흥회 위로 얻는 위로가 다음 주일 오후 2시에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걸그룹 러블리즈 멤버로 활동하는 박지우 청년의 위로의 노래와 간증 외에도 무언극과 토크 콘서트 등의 순서 후 식사와 선물을 증정합니다. 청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오니 가정의 자녀들을 비롯해서 주변의 청년들에게 참석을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알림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 및 가족 총동원 주일로 지킵니다. 예배에 참여한 70세 이상 모든 교우들에게 교회가 준비한 작은 선물을 드립니다. 더불어 점심 식사에 참여하는 모든 분에게 떡과 과일이 제공됩니다. 수요 저녁 예배는 희락일순 주관 예배로 드립니다. 금요성령 집회가 16일 금요일 저녁 8시 30분에 있습니다. 특송은 재정위원회가 담당합니다. 다음 주일은 스승의 주일로 지킵니다. 교회 학교 교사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70세 이상 교우와 주민 초청 경로관관이 30일 금요일 서울대공원 장미원에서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하는 기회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참가 신청은 25일까지 받습니다. 각 순장님들께서는 70세 이상 순원들의 참여 여부를 파악해서 교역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성악 및 바이올린 교실을 개설합니다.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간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성악 강사는 이혜지 선생, 바이올린 강사는 김미령 선생입니다. 수강료는 월 5만원이고 오늘부터 25일 주일까지 수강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필경대 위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은 오늘 오후 4시 거암교회에 가셔서 장로임직식 설교를 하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